살아있네.
무무를 찍어야지. 맛있다. 가리비는 타서 먹으면 빨리 먹어.
음. 빨리 먹어야 돼. 사실은 그게
여러분, 조개구이를 다 먹었어요. 먹기 전에 찍으려고 했는데 순돌이가 도와주질 않아가지고 맨날 보채고. 봐봐, 반성해.
반성하겠습니다. 반성하고 잘생긴 사람들은 뭐 돼 있잖아요.
뭐를. 이거 봐. 멋있지?
어, 동해안 바다는 이런 느낌이 있지.
어, 이거 봐요. 멋있다.
음, 동해안은 약간 이런 느낌. 어, 이, 아 이게 뭐 어렵냐 이게?
아이고, 어떻게 하지?
다리 뭐, 다리 뭐. 이거 아무것도 아니잖아.
어, 그래? 지탱해야 되는 거래.
그렇지, 그렇지.
나는 이게 왜 안 움직이나. 이걸 어떻게 해? 아!
아, 이거 너는 힘들지.
아!
너는 힘들어, 너는. 너는 안 돼.
아!
아, 힘들어 죽겠어.
아!
아,
이거 어떻게 왔다 갔다 해? 나 이 훌라후프 잘해. 팔을 들고, 무무야! 팔을 들고, 그 다음에 한 발을 들어야 돼. 이렇게. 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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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무스하게. 어디 찍어? 왜 날 안 찍어?
<laughs> 아, 이걸 왜 하는?
아!
으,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지.
할 수 있어?
어.
그래? 나 해보고 얘기해라.
<laughs> 아이, 으, <laughs> 으, 뭐 하는 거야?
아!
원심력이야. 왜 안 해? 으, 으, 싫다.
<laughs> 아! 아니, 못하네. 오, 잘하네.
아유, 대한민국 사람들 다 하는 거 이거 뭐? 몰라, 춤을 추. 이거 누가 못해?
아.
이거 누가 왜 못해?
아이고 하지. 해.
우와! 아, 개크다.
나 아. 이거 하지.
아, 징그러워.
입니다. 네, 다음 대기 번호는 네, 미리 명부 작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열 팀 이후의 번호까지 미리 사전.
한 삼십 분 기다리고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삼십.
안에 얼음, 살얼음 같이 있어가지고.
응.
시원한.
Good.
이주차.
음, 이 주 동안 어, 살보다는 몸에 붓기를 뺀다 이런 느낌으로 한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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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화이팅! <laughs> 다이어트. 다이어트까지는 아니고 붓기 빼기니까.
응.
아, 이거 홀더를 안 가지고 왔네. 예.
이 뚜껑이 이걸로 바뀌었구나. 너무 이쁘다.
잘했어. 사람 있었어?
오늘 사람 많더라. 월요일날 사람 많아.
음.
그리고 금요일날 사람이 없어.
호밀빵이다, 호밀빵. 호밀빵이면 사람 안 차.
항상 좋아. 그런가?
응. 에이에스엠알이야?
응.
이렇게 정신 이렇게 맨날.
응.
<laughs> 약간 이 거리를 사다 놓으면 꼭 상해요.
당연히. 음. 양배추하고 토마토 두 개. 또는 아 진짜?
어. 응.
거기가 더 가까울라나?
그치?
그러겠네.
응.
그리고 크림하고 비누, 슈가. 그다음에 이거는 코팩을 샀어요. 요새 여름인데 코가 너무 모공이 늘어져가지고. 딜버터. 내가 만든 딜버터를 쓸 거야.
오, 딜버터.
냉동 브로콜리도 구워 먹을 거예요. 요거는 마켓컬리에서 샀습니다.
또 마켓컬리. 붓기를 빼기 위한 식사지?
어, 분명히 붓기를 빼기 위한 거야. 요거는 양배추를 <laughs> 삶았고 토마토, 브로콜리, 스테이크, 그 다음에 닭가슴살.
엄청 많은데?
근데 이거 다, 다 먹는 거 아니에요.
음.
적당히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붓기.
이게 소고기가 약간 음.
음. 음.
양배추 쌈, 닭가슴살, 비빔장. 초고추장이 없어서.
음.
음! 맛있어!
응.
음.
맛있네, 쌈이.
음.
음, 맛있어. 악마의 유혹.
맛있어.
카스. 여름엔 맥주지.
다이어트는 항상 뭐다? 내일부터다. 그런 명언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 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땡.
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똥 밟았네 똥.
그렇지, 진하지.
응.
가먼.
봄이 오네.
과일 향이 나. 홉, 홉 맥주거든.
아우! 아!
미쳤다. 미쳤 읍다.
마지막 술이라 생각하니까 맛있네.
아, 이제 마지막 술이네. 유튜버.
음!
젊게 산다 막 그런 사람도 있어. 아, 찍고 있었어? 거품 만
만두 냄새 나.
어, 만두 냄새 나.
보양만두.
국까지.
<laughs> 맛이 웃겨. 만두 맛이 난다.
응.
맛있는데?
응, 맛이 괜찮아.
음, 맛있다. 여러분 이거 사주세요. 맛있다. 고향만두.
이거 광고 아니야. 내 돈 내산이야.
음, 이러면서. 음, 맛있나. 예! 열정!
왜? 아, 근데 저 카메라가 좋아.
음. 고구마 말랭이. 응. 잘 된 것 같은데. 고구마, 고구마, 자. 맛있지? 응? 자. 아주 좋아하는군. 맛있냐? 맛있.
어.
이렇게 다녀오겠습니다. 우리 레면이는 얼굴 절대 안 된다 그랬거든. 아, 유정이는 어떻게 해줄까? 얼굴 편집해줄까?
난 어, 여기 잘라줘.
그래줄까? 어. 애교이네. 제 몇 안 되는 지인입니다. <laughs> 응.
됐어?
올. 음. 여덟 개 먹자.
갑자기 시작된 여행.
예쁜 예쁜 거 사야겠다.
언제나 여행은 길이죠.
자, 도착해서 한, 한 다섯 시까지 탈까?
두 시 반 도착해서 와인을 먹을 거야.
보통 한 세 시간.
진짜 섞어 먹으면 죽는다.
언니 어떻게 하는 게 낫겠지?
와인을, 아니 그 로제 와인을 먹을 거야.
나을까?
산토리 먹을 거야.
아, 여기 찍으니까 나 발 좀 예쁘게 하고 있어야겠네. 그, 아니, 상관없어. 뭐 해야 되지? 저녁은, 저녁 메뉴는 여행 중에, 아, 마켓컬리 장 보는 거.
어, 지금 끝. 박막례 할머니의 간장국수. 간장국수. 이제 썰 넣어야 돼.
아, 밀키트는 아니야?
밀키트야 이렇게 다 있어.
더 써져 있네. 뭘 써야
<laughs> 그러네. 설탕까지 다 있다, 야. 다진 마늘이랑.
음.
음, 너무 많이 삶았나 보다. 떡이 됐다. 맛은 있는데.
음. 음.
음. 이게 맛있지 않아요?
음, 맛은 있다.
너무 많이 삶아서 그런 거지?
어.
음.
Do not think I was the one who wiped out that blue moon with a bomb at the cop station, even though I talked about killing children with one. This is the Zodiac speaking. I'd like to see some nice Zodiac buttons wandering around town. Everyone else has.